첫 번째 사연입니다. 저는 사실 퍼리를 좋아합니다. 하지만 한편으로 퍼리를 좋아하는 게 정말 이상하다는 생각도 듭니다. 그럴 수 있죠. 두 가지의 정신이 분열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털박이는 <laughs> 첫 사연 뭐야? 하다님이 가끔 퍼리 얘기를 할 때 너무 좋지만 나 퍼리 얘기 한 적 거의 없는데? 시작부터 <laughs> 퍼리야. 거자와 원초자가 싸우는 건가? 어, 세상의 싸늘한 시선을 다시금 느낄 때도 있어서 기쁘면서도 씁쓸하기도 합니다. 어, 퍼리를 좋아하는 게 정말 그렇게 이상한 걸까요? 솔직한 의견이 궁금합니다. 퍼리를 좋아하는 여친을 사귀고 싶습니다. 이건 얼마나 가능할까요? <laughs> 바나바나야. 감사합니다. 그분 이런 이모티콘 <laughs> 좋아하시겠... 야, 낑낑 이야기 나올 때마다 좋으시겠네. <laughs> 그분 이번 쇼츠 좀 좋아하셨겠네. 예. 단가? <laughs> 단가 뭐야? 젠가? 그냥 이건 내 생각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단가는 전부 다 아니라는 뜻이냐고. <laughs> 예전에 하다가 그 비스타즈라는 애니를 추천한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. 아마 그때 유입이 되신 것 같네요. 내용을 보니까. 퍼리 축제도 있다고요? 어디야? 우리나라예요? 어, 친구가 다녀왔어? 거의 개점? 아, 그래요? 사귀기 전에 털밍아웃, <laughs> 털밍아웃이래. 털밍아웃하고 만나진 않을 테니까 그쪽 커뮤를 찾아봐야죠. 그러니까 제, 왜 퍼리를 근데 선호하시는 분들은 항상 돈이 많을까요? 돈이 많으려면 퍼리가 되어야 하나? 뭐지? 난 있는 것만 알았는데 왜 이렇게 직접 본 사람들처럼 <laughs> 말들 하시는 거지? 돈 없는 털박이들은 숨죽이고 살고 있거든. 단가? <laughs> 그러니까 점점 단가로 가는데? 한 줄짜리 사연이네요. 어제 혼자서 육십 개 치킨 한 마리 뜯어먹었습니다. 밑에 퍼리 사연이 있는데 위에 치킨을 뜯었다는 사연이 있네요. <laughs> 진짜 누구냐 잡아서 달아놓자. 그것도 복슬복슬을 <laughs> 사랑한다고 봐야 하나? 아니, 치킨도 살아생전에 복슬복슬 하셨잖아요. 그러면 복슬복슬이네. 아, 아까 그 퍼리분이랑 통하는 게 좀 있네요. <laughs> 복슬복슬이 바삭바삭이 됐네? <laughs> 아, 그러게요. <laughs> 아, 비읍시옷이. <laughs> 비읍시옷, 비읍시옷이, 비읍시옷, 비읍시옷이 된 거긴 하네. 겉바속촉. 얘도 바삭바삭. 비읍시옷은 확실하네. 어, 입니다. 치킨 한 마리 좋았겠네요.